검찰이 건진법사 자택에서 발견한 오천만 원어치 관봉권의 띠지를 분실한 경위를 놓고 의혹이 커져가고 있는데요. 이 대통령이 법무장관에게 특검이 수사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데 이어 민주당도 상설특검 등 독립적인 수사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검찰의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과 관련해 상설특검 등 독립적인 수사 방안을 주문했습니다.
각각 이를 전담할 공수청과 중수청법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검찰청이 해체됩니다.
지난 주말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의 부실 수사 우려를 털어낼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라고 법무부에 지시한 것과 마찬가지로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지 않겠다는 겁니다.
추천입니다. 이달 말 검찰개혁을 포함한 윤리심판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.
지난 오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검찰 수사관들이 모르쇠로 일관한 것이 도화선이 됐습니다. 관봉권은 본 적조차 없다며 책임을 떠넘기고 띠지와 스티커 등을 훼손하지 말라는 지시도 들은 적이 없다고 말을 바꿨습니다.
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게 띠지가 둘러싸여서 왔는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.
띠지와 관봉을 훼손하지 말라고 수사팀에서 얘기를 했다고 네. 세 번이나 얘기를 했다고 적혀 있었는데 저희는 그런 말을 들은 바가 없었습니다.
이에 따라 민주당은 띠지 분실 보고를 받고도 무마하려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신흥석 전 남부지검장과 이창수 전 중앙지검장, 심우정 전 검찰총장까지 수사 대상으로 하는 상설특검을 추진할 방침입니다. 이를 두고 국민의힘은 헌법이 보장한 삼권 분립 원칙을 무너뜨리는 중대한 월권 행위라며 야당 탄압을 위한 또 다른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. 한편 민주당은 당시 사건을 초동 수사하고 원형 보존 조치를 내린 것으로 알려진 최재형 검사팀 전원을 증인으로 하는 추가 청문회도 추진할 예정입니다.